한겨울 추위마저 잊게 하는 뜨거운 열정이 가득한 무주의 겨울이 지나고 굽이굽이 흐르는 구천동 계곡과 덕유산을 중심으로 아름다운 풍경에 가슴 설레는 무주에는 생명의 봄 기운이 피어올라 색다른 영화 공간이 연출됩니다. 전국 방방곡곡에서 열리는 다양한 컨셉을 가진 100여 개 영화제 중에서도 무주 산골 영화제는 자연이라는 공간 속에서 영화를 좋아하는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문화 축제의 장을 펼쳐놓았습니다.
예. 또 누구 없습니까? 우리 이희경 배우. 젊은, 네. 청춘을 이희경 씨. 이희경 씨 일어나 보세요. 이희경 씨.
2013년에 시작해 매년 6월에 열리는 무주 산골 영화제는 전주 MBC와 무주군 관계자들이 의기투합해 청정지역인 무주에서 영화를 개최하자는 논의가 시작됐고 2012년 겨울 전주 MBC의 유기하 국장과 사업마케팅 담당인 이태동 부장은 전북대에 재직하고 있는 김건에게 영화제 개최를 제안했습니다. 이에 따라 초대 집행위원장을 맡은 김건은 당시 전주국제영화제의 파행으로 인해 전주영화제를 떠난 주요 스태프들을 모으기 시작하고 조지훈 프로그래머와 김현태 사무국장을 선임하며 영화제 개최를 서두르기 시작했습니다.
저희가 맨 처음에 의뢰를 받아서 영화제를 기획할 때 기간이 한 4, 5개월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 그래서 저희가 같이 일했던 스태프들 10명이서 모여서 한 한 달 동안 기획회의만 했습니다. 다른 타 영화제에 비해 가장 큰 장점은 무주 산골이라는 휴양지에서 영화제를 개최한다는 겁니다. 물론 무주는 야외에서 대부분의 영화들이 상영이 되고 그 안에서 편안하게 영화를 볼 수 있는 것. 또 하나는 무료라는 겁니다. 무료라는 거. 모든 영화들, 모든 이벤트들을 무료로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처음에 우리가 영화제를 만든다고 하니까 많은 무주 국민들이 좋아하셨어요. 영화는 보고 싶었었는데 영화를 볼 기회는 없었고 가까운 영화관은 전주나 대전까지 갔어야 하고, 그런데 이제 무주에서.
영화제를 하게 되면 영화를 볼 수 있다라는 이제 그런 관점 때문에 많이들 좋아해 주셨고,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진행하는 입장에서 봤었을 때는 영화관이 없다 보니까 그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무주군에서 갖고 있는 뭐 미술관이라든지 박물관 이런 것들을 조금 실내에서 활용을 하고, 주로 야외에서 영화를 상영하고 많은 분들이 같이 더불어서 어울릴 수 있는 영화제를 만들어 보자. 그래서 저희 컨셉도 어울림, 설렘, 떨림 이런 식으로 세 가지 컨셉을 잡아서 무주 산골 영화제를 개최하게 되었죠.
영화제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주민들의 따가운 눈총을 받고 핀잔도 들었지만 지금은 무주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영화와 관객이 만날 수 있는 다리를 마련했다는 긍정과 희망의 목소리가 들려오고 있다고 합니다.
무주 산골 영화제는 애초부터 좋은 영화 다시 보기라는 목표로 이루어졌고, 그래서 조금 더 관객들에게 잊혀졌지만 다시 볼 수 있는 영화를 보여드리는 게 저희 영화제의 목표라고 보시면 되겠고, 쉬고 가셨으면 하는 게 저희 바람입니다.
2013년 1회부터 4회까지의 개최 흔적들을 들여다보니 관객들로 하여금 점점 사랑받고 영화제의 본질과 가치를 지켜나가는 무주 산골 영화제의 변함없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덕유산 숲속의 신선한 맑은 공기와 바람, 푸르른 녹색 잔디, 한적한 공간 산골에서 최신 영화와 명작 영화를 감상하고 독립영화 등 다양한 국내외 영화를 별빛이 쏟아지는 야외에서 추억의 필름 영사기로 상영하는 산골 영화는 무주만이 추구하고 있는 특별한 영화제입니다. 라이브로 듣는 노래와 천혜의 자연환경은 영화제를 찾는 관람객들에게 초록색 소풍을 선물하고 일상에 지친 우리들에게 몸과 마음을 힐링케 합니다.